정동원, 아버지께 집을 선물하다. 아버지가 우셨습니다. 효심으로 전설이 된 소년, 팬심도 눈물 흘리다. 가수 정동원이 다시 한번 사람들의 마음을 울렸다. 이번에는 무대가 아니라 가족이라는 가장 따뜻한 무대 위에서였다. 지난 주말, 정동원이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짧은 한 줄의 글을 남겼다. 아버지께 집을 선물해드렸습니다. 아버지가 우셨습니다. 이 짧은 한마디는 단 몇 시간 만에 오 점 영영영 개의 좋아요를 돌파하며 팬들 사이에서 폭발적인 반응을 이끌어냈다. 누군가는 나도 울었다. 또 다른 이는 이 말 한 줄이 전설이 될 줄 몰랐다. 고 댓글을 달았다. 작은 소년에서 효심의 아이콘으로 작디작은 몸의 꿈을 품고 세상에 노래를 들려주던 한 소년이 있었다. 정동원. 그 이름이 처음 대중 앞에 모습을 드러냈을 때 사람들은 그의 순수한 목소리에 그리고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담겨있던 깊은 감정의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다. 하지만 그 감동은 단지 노래에만 국한되지 않았다. 어린 시절, 경제적으로 넉넉하지 않은 환경 속에서도 그는 결코 좌절하지 않았고 조부모님의 따뜻한 품 안에서 사랑과 인내를 배우면 천천히, 그러나 단단하게 자라났다. 이천이십 년 한 트로트 경연 프로그램에서 보여준 눈부신 무대는 그를 전국민의 마음속에 각인시켰고 단순한 유망한 어린 가수를 넘어 책임감 있는 아티스트라는 새로운 수식어를 안겨주었다. 연예계의 눈부신 스포트라이트 속에서도 그는 언제나 자신을 키워준 가족을 잊지 않았고 아버지를 향한 깊은 사랑과 존경은 시간이 지날수록 더욱 선명해졌다. 그의 아버지는 과거 한 인터뷰에서 동원이 덕분에 다시 웃게 됐다 며 눈시울을 붉혔다. 그 한마디는 아들의 존재만으로도 충분한 선물이었다는 의미였지만 정동원은 그 마음에 답하기 위해 오랜 시간 묵묵히 준비해왔다. 그리고 마침내 그 감사의 마음이 집이라는 가장 따뜻하고 실질적인 선물로 돌아왔다. 단지 건물이 아니라 아버지의 고단한 인생을 위로하고 함께한 시간을 기념하는 마음의 집이었다. 이렇듯 노래로 세상을 울리고 마음으로 가족을 품은 소년은 이제 누가 봐도 명실상부한 효심의 아이콘이 되었다. 그의 이야기는 단순한 미담을 넘어 오늘을 사는 우리 모두에게 잊고 있던 가족의 소중함을 일깨우는 감동의 메시지로 남아있다. 그 집엔 사랑이 가득하다. 그저 벽과 지붕이 있는 공간이 아니다. 그 집은 수많은 마음이 오고 간 끝에 완성된 사랑의 결실이었다. 관계자에 따르면 정동원이 아버지를 위해 마련한 그 집은 단순한 주거 공간을 넘어 가족이 온전히 서로를 느끼고 품을 수 있는 포근한 보금자리로 설계되었다고 한다. 특히 그는 인테리어 하나하나에 직접 관여하며 아버지의 취향과 일상의 루틴까지 세심하게 고려했다. 무엇보다 그가 가장 중요하게 여긴 것은 휴식이었다. 단 한 번도 쉬지 않고 가족을 위해 살아온 아버지가 비로소 아무런 부담 없이 편히 숨 쉴 수 있는 공간. 정동원은 그 바람을 조용히, 그러나 깊이 있게 집 안 구석구석에 스며들게 했다. 아버지의 웃음이 돌아오길 바랐어요. 그게 제 꿈 중 하나였어요.
짧은 한마디였지만 그 안엔 오랜 시간 가슴에 품어온 아들의 진심이 고스란히 녹아 있었다. 집 앞 작은 정원엔 아버지가 좋아하는 국화꽃이 조용히 피어 있고 그 옆 벤치에는 함께한 계절들을 떠올릴 수 있도록 손수 제작한 패밀리 포토북이 놓여 있다. 햇살이 부드럽게 들어오는 거실 벽엔 정동원이 직접 찍은 가족 사진들이 걸려 있고 액자마다 적힌 짧은 문구들은 마치 따뜻한 손길처럼 보는 이의 마음을 어루만진다. 집은 그렇게 완성되었다. 가구로 채워진 공간이 아니라 추억과 진심으로 가득 찬 하나의 이야기로 그곳엔 명확한 설계도도 고급 자재도 담지 못할 무형의 가치가 있었다. 바로 사랑이다. 팬덤 동행, 전설의 한 줄을 기억하다. 때론 하나의 문장이 세상을 울리고 영원한 기억이 된다. 정동원이 남긴 단 한 줄, 아버지께 집을 선물해드렸습니다. 아버지가 우셨습니다. 이 짧지만 깊은 고백은 팬들의 가슴에 깊은 울림을 남기며 팬덤 동행의 마음을 하나로 묶는 전설이 되었다. 정동원의 팬클럽 동행은 이 문장을 단순한 에스엔에스 글이 아닌 마음을 움직이는 역사적 순간으로 바라보며 그 의미를 오래도록 간직하고자 아트 프로젝트를 자발적으로 기획하고 나섰다. 팬들은 자발적으로 모여 그림, 캘리그래피, 손자수, 영상 등 다양한 방식으로 이 문장을 재해석하고 그 감동을 각자의 방식으로 표현하고 있다. 어떤 이는 수놓은 자수를 액자로 만들어 집안 가장 따뜻한 벽에 걸었고 또 다른 이는 정동원 효도전설이라는 제목으로 감동적인 웹툰 연재를 시작했다. 에스엔에스에는 정동원의 말 한 줄을 기반으로 쓴 시, 짧은 수필, 감상글이 쏟아졌고 몇몇 팬은 이 문장을 새긴 팬메이드 굿즈를 무료로 나누며 이 감동은 함께 나눌수록 더 커진다는 메시지를 전했다. 팬들은 입을 모아 말한다. 이 글은 단순한 문장이 아니라 우리가 사랑하는 정동원이 누구인지를 가장 잘 보여주는 증거다. 그는 단지 빛나는 스타가 아닌 진심을 가진 사람이며 그 진심이 우리 모두를 하나로 만든다는 것을. 그렇게 하나의 문장이 노래가 되고 노래는 추억이 되었고 그 추억은 결국 동행이라는 이름 아래 사랑으로 남았다. 효심, 대한민국을 울리다. 그의 진심은 무대 위에서만 빛나지 않았다. 찬란한 조명 아래 화려한 퍼포먼스를 펼치던 그 순간보다 무대 뒤에서 가족을 먼저 떠올리는 모습이야말로 정동원이 왜 특별한 존재인지를 말해준다. 바쁜 스케줄과 눈코 뜰 새 없는 활동 속에서도 그는 가족의 안부를 먼저 챙기고 아버지의 미소를 삶의 우선순위로 두었다. 그런 모습은 점점 대중의 마음에 깊이 스며들었고 어느덧 정동원은 단순한 가수의 틀을 넘어 마음을 노래하는 사람으로 불리기 시작했다. 연예계에 넘치는 스타들 사이에서 그는 조용히 그러나 확실하게 다른 길을 걷고 있다. 사랑하는 이를 위한 헌신, 부모를 향한 감사, 그리고 그 모든 감정을 숨기지 않고 담담히 드러낼 줄 아는 용기. 그것이야말로 정동원을 진정한 효심의 상징으로 만든 힘이었다. 사람들은 그에게 이 시대의 효도 아이콘이라는 이름을 붙였지만 그는 그 어떤 수식어보다 조용한 실천으로 자신의 진심을 증명해왔다. 말보다 행동으로, 선물보다 마음으로 그는 사랑을 전한다. 그리고 우리는 알고 있다. 이 소년은 단순히 노래를 잘하는 것이 아니다. 그는 세상의 가치를 다시 쓰고 있으며 그 진심이 대한민국 전체를 울리고 있다는 것을. 끝은 또 다른 시작. 모든 이야기는 언젠가 끝나지만 진심으로 시작된 이야기는 끝에서 또 다른 빛을 피운다. 정동원의 이야기가 바로 그렇다. 그가 아버지께 전한 집은 단지 효도의 완성이 아니라 누군가에게는 꿈의 실현이었고 또 누군가에겐 멈춰있던 삶을 다시 움직이게 만든 용기였다. 그가 보여준 사랑은 말을 넘어 행동으로, 개인을 넘어 사회로 퍼져나갔다. 팬들의 가슴속에 깊이 새겨진 그 한 문장은 이제 세대와 세대를 잇는 다리가 되었고, 동행이라는 이름 아래 퍼지는 감동은 여전히 현재 진행형이다. 이제 우리는 안다. 이 소년이 걷는 길은 음악으로 시작되었지만 그 발걸음이 향하는 곳은 사람들의 마음 한가운데라는 것을. 그래서 이 순간은 끝이 아니라 더 많은 이야기를 품은 새로운 출발선이다. 정동원의 따뜻한 행보가 앞으로 또 어떤 기적을 만들어낼지 이제 우리는 가슴 벅찬 기대 속에 지켜볼 뿐이다. 왜냐하면 진심은 언제나 또 다른 시작을 만들어내기 때문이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채널 좋아요, 공유, 구독을 눌러 다음 콘텐츠를 놓치지 마세요. 영상의 내용은 여러 출처에서 수집되었으며 참고용입니다. 항상 정보의 정확성을 확인하기 위해 노력하지만 의도치 않은 오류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유튜브는 의도적으로 허위 정보를 유포하지 않으며 유튜브 커뮤니티 가이드 및 잘못된 정보 정책을 준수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부정확한 내용을 발견하시면 댓글을 남기시거나 문의해 주시면 신속하게 수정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